오늘부터 모든 날이 흉흉할 거야. 자극적이고 끔찍할 거야. 막을 수도 없앨 수도 없을 거야. 나는 너의 아주 오래된 소문이 될 거거든. 연진아. 연진아, 오늘은 바둑기사로서 더 글로리를 리뷰해보려 해. 우리 같이 천천히 이해해보자. 연진아, 나 지금 아주 신나. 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드라마 더 글로리가 넷플릭스에서 1위를 찍으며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주인공인 송혜교가 바둑을 둡니다. 그것도 아주 잘 둬요. 와우! 더 글로리에서는 바둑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또 복수를 위한 수단으로 쓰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복수의 과정이 바둑과 많이 닮아있는 듯한 연출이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바둑을 모르는 분들은 저 장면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많이 궁금하셨을 거예요. 드라마 안에서 바둑이 어떤 역할을 하고 그들의 대사가 내포하고 있는 건 무엇인지 제 나름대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바둑을 두는 사람은 3명인데요. 문동은, 주여정, 하도영입니다. 동은이가 탑골공원 같은 데서 할아버지들 바둑 두시는 걸 구경하고 있죠. 이 장면도 진짜 저런데 일단 여자가 없죠. 그리고 기원 가면 40대만 돼도 애기예요, 애기. 근데 30대 여자가 공원에서 바둑을 보고 있으니까 저 그림 자체로 굉장히 신선한 장면이었어요. 아마 저기 계신 어르신들도 눈이 번쩍 뜨였을 거예요. 동은이는 이 공원에서 주여정을 만나 바둑을 배우기 시작하는데요. 주여정이 상당한 바둑 고수로 나오는 것 같아요. 주여정이 물어보죠. 바둑 배워서 누굴 이기고 싶은데요? 이세돌? 이라고 하니까 문동은이 대답합니다. 이세돌이 누군데요? 정말 세상에 관심이 없고 자신의 복수만이 이 여자의 세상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렇게 여정의 제안으로 동은은 1대1 바둑과외를 받기 시작합니다. 첫 수업 장면 기억하시나요? 동은이 여정에게 말합니다. 제가 흑 잡는 거죠? 처음이니까. 오, 이세돌은 몰라도 어디서 뭘 보긴 했나봐요. 보통 실력 차이가 나면 하수가 흑을 잡고 먼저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정이 착수해보세요 하니까 동은이 바둑알을 어색하게 잡고는 흑돌을 딱 중앙에 갖다 놓습니다. 그러자 여정의 미간이 아주 구겨지는데요. 그러더니 어이없다는 듯이 <laughs> 와 을 시전합니다. 아니 참 처음인데 못 둘 수도 있지 이렇게 꼽을 주나요? 아, 여정이 안 되겠네. 아무튼 여기를 뒀다는 건 저 바알못이에요. 생 초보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 같은 예로 연진이가 남편한테 나도 바둑이나 배워볼까? 하면서 흑돌을 중앙에 갖다 놓는 씬이 있었어요. 바둑을 둘 줄 모른다는 걸 잘 보여주는 장면들인데요. 왜냐면 바둑에서 이런 중앙 자리는 처음에 두면 아주 불리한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왜 그런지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첫 수업에서 여정이 이런 말을 하죠. 바둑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집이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끝에서부터 가운데로 자기 집을 잘 지으면서 남의 집을 부수면서 서서히 조여 들어와야 해요. 침묵 속에서 맹렬하게.
라고 하며 백으로 귀, 더 정확히는 화점에 둡니다. 와, 저는 이 대사를 듣고 소름 돋았었는데요. 남의 집을 부수면서 서서히 조여 들어온다. 앞으로 동은이가 보여줄 복수의 색깔이 이런 거구나 라는 느낌이 팍 들더라고요. 동은은 그러자 미소를 지으면서 마음에 들어요 라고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바둑은 집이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럼 집을 상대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크게 지어야겠죠. 이 귀퉁이 4개는 귀, 사이드 부분은 변, 변도 4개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중앙이 있어요. 이렇게 둘러싸면 요 안에 있는 공간이 백집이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백에게 두 집이 생겼죠. 귀는 2개를 두면 한 집이 생기죠. 변은 3개, 중앙은 4개를 놔야 한 집이 생겨요. 그럼 어디가 집 짓기에 가장 좋을까요? 그렇죠. 귀가 돌 2개로 한 집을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효율이 좋게 집을 지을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변을 차지하는 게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이후의 장면을 보면 동은이 귀를 하나 차지하고 백도 귀 하나 차지하고 이렇게 귀를 사이좋게 하나씩 차지하면서 대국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여정의 대사를 다시 보면 끝에서부터 가운데로 자기 집을 잘 지으면서 남의 집을 부수면서, 이게 귀에서 집을 먼저 지으면서 중앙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의미였던 거죠. 여기서 하나 전 웃겼던 게 여정이 화점 성애자인 거 다들 눈치채셨나요? 동은이 여정의 말을 듣고 이렇게 우하귀 소목의 흑돌을 놓는데요. 여정이 동은을 빤히 쳐다보더니 하고는 돌을 화점으로 옮겨버려요. 참고로 여기 귀에 있는 점을 화점이라고 해요. 귀의 화점이 총 4개가 있죠. 처음 동은이 둔 자리를 소목이라고 하는데요. 소목이나 화점이나 둘 다 좋은 자리예요. 귀를 엄청 벗어나서 외목 혹은 뭐 고목 이렇게 둔 것도 아니고요. 둘 다 좋은 자리고 그냥 두는 사람의 취향 차이일 뿐인데요. 동은이가 처음이라 뭘 모르고 당했던 건데 주선배가 이렇게 자신의 취향을 강요하는 사람인 줄 몰랐네요. 편의점 씬 기억하시나요? 하도영이 문동은에게 물어보죠. 바둑 왜 좋아해요? 동은이 대답합니다. 침묵 속에서 죽을 힘을 다해 싸우는 게 좋아서요. 상대가 공들여 지은 집을 무너뜨려야 이기는 것도 마음에 들고. 네, 다들 느끼셨겠지만 이 대사를 통해 동은이 앞으로 할 복수를 암시하고 있는 거죠. 침묵 속에서 죽을 힘을 다해 싸우고 있는 건 동은 자신이고 상대가 공들여 지은 집을 무너뜨리는 것, 즉 연진이 쌓아온 인생을 무너뜨리려는 자신의 복수와 바둑이 닮았기 때문에 동은은 바둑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네요. 자, 이제 바둑도 어느 정도 배웠겠다. 동은은 복수를 시작하기 위해 판을 짜기 시작하죠. 하도영이 다니는 파고다 기원으로 향합니다. 거기서 갈비집 박사장님과 2만원짜리 내기 바둑을 두는데요. 분위기를 봐선 한두 번 돈을 따먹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복수하려고 바둑 배운 것 치곤 은근히 쏠쏠했겠는데요. 바둑을 두던 동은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쪽은 활로가 없습니다. 지금 돌 던지시면 열집 지세요. 와우, 벌써 개가까지 끝내고 아주 자신있게 열집 진다고 심리전을 시전하는데요. 너 어차피 나한테 안 되니까 빨리 항복해라, 이런 거죠. 그랬더니 아저씨가 바둑판을 쭉 살피더니 한숨을 쉽니다. 구경하던 사람들은 감탄을 하고 하도영은 씩 웃는데요. 갈비집 박사장님은 짜증스럽게 돌을 돌통에 던지더니 주섬주섬 지갑에서 돈을 꺼냅니다. 그리고 동은은 아주 쿨하게 퇴장하죠. 근데 말이죠. 사실 바둑알을 놓는 것만 봐도 저 사람 실력이 어느 정도 되겠다 알거든요.
느낌 오거든요. 근데 솔직히 동은이 이 시점에서 바둑판의 모든 수를 읽고 지금 돌 던지시면 10집 지세요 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정도의 실력은 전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그 정도 되려면 꽤나 고수여야 하는데 글쎄요. 시간의 흐름상 바둑 배운 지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1년 만에, 그리고 성인이 그 정도의 고수가 됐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기재가 있는 거예요. 제 생각엔 하도영도 왔겠다. 매력 어필 좀 해볼까? 라고 허세 부린 게 아닐까 해요. 하도영은 집에 와서 동은의 바둑을 혼자 놓아보며 말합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승부가 났는데 질질 끌었어. 왜지? 솔직히 그 바둑을 보고 다 기억하고 나서 집에 와서 복귀를 해본다? 이건 이세돌 구단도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바둑이 진행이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이 수순을 다 기억할 수가 없어요. 저는 분명히 이거 핸드폰으로 찍어왔다고 봅니다. 근데 그럼 너무 이거 집착인데. 아무튼 바둑에서는 상수가 판을 완전 이끌어갈 수 있어요. 하수랑 둘 때는 내가 몇 집 차이로 이길지 이걸 계산해서 맞출 수도 있거든요. 접대바둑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접대바둑도 상수가 바둑을 두면서 집 계산을 미리 다 해요. 그래서 적당한 집 차이로 미리 계산해서 바둑을 끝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의 목을 단번에 쳐서 판을 끝내버릴 수도 있지만 적당히 끌면서 판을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죠. 아마 동은은 자신의 복수의 과정을 이 바둑을 통해 도영에게 암시한 게 아닐까 싶어요. 연진이와 아이들을 당장 쳐서 바닥으로 끌어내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이 판의 주도권은 내가 갖고 있고 너희는 내가 짜놓은 판 안에서 서서히 그리고 천천히 고통을 맛보다 죽게 될 거라는 걸 보여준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동은과 도영이 기원에서 첫 대국을 하게 됩니다. 사실 동은이 판짠에 하도영이 걸린 거죠. 자, 제가 드라마에 나온 기보를 똑같이 만들어 봤고요. 동은이 둔 수의 의미와 대사와 드라마 내용을 생각하면서 보시면 훨씬 재밌고 소름 돋으실 건데요. 이 장면에서 동은이 여기를 둬요. 이 수는 응수 타진이에요. 상대방에게 너 여기서 어떻게 받을래? 하고 의사를 물어보는 거죠. 백은 차단하는 것과 그냥 연결하는 게 있는데 하도영은 여기서 차단하는 수를 선택합니다. 강수죠. 그리고 송혜교가 끊어가면서 핫쭈구리 어딜 날 감히 차단해 하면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은이 이렇게 하도영의 집을 다 깨부시면서 이런 대사를 하는데요. 나는 바둑을 빨리 배웠어, 연진아. 목적이 분명했고 상대가 정성껏 지은 집을 빼앗으면 이기는 게임이라니. 아름답더라. 와, 소름. 저는 바둑을 아니까 드라마 보면서 엄청 감탄했거든요. 지금 여기 백집이 진짜 다 박살났거든요. 상대가 정성껏 지은 집을 산산이 무너뜨린 거죠. 그래서 전 이 장면을 보면서 와, 앞으로 동은이가 이런 복수를 보여주겠구나 하면서 더 기대가 됐어요. 실전에서는 바둑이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동은이가 급소를 찔러가고 독수를 날립니다. 하도영이 역공을 하는데요. 동은이 여기서 한참 생각을 하더니 이 자리를 둡니다.
그러고는 도영을 빤히 쳐다보는데요. 지금 백이 대책이 없는 상황이 됐어요. 동은이 판당 2만 원이던데 하니까 도영이 얕은 한숨을 내쉬면서 단순해요. 회생 가능성도 없고 라고 합니다. 도영도 백이 망했다는 걸 깨달은 거죠. 도영이 가만히 있으니까 입금해 주실 건 아니죠? 라고 은근히 압박을 하는데요. 우리 동은이 내기에 진심이었네요. 그렇게 돈을 받고는 주섬주섬 챙기더니 돌도 안 치우고 즐거웠습니다 이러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죠. 사실 저 여기서 너무 놀랬어요. 아니 이거 주선배가 바둑만 가르치고 매너는 안 알려줬나 봐요. 바둑을 다 뒀으면 내가 둔 돌을 통에 다시 담고 가는 게 매너거든요. 지난번에 박 사장님이랑 둘 때도 돈만 챙겨서 가버리더니 이번에도 또 그러는 거예요. 지금 하도영은 바둑도 지고 돈도 뜯겼는데 동은이 돌까지 다 치워야 되는 거죠. 여러분은 그러시면 안 돼요. 동은아, 너도 그러면 안 돼. 내가 다음에 지켜본다. 자, 이제 도영은 집에 가려는 동은을 붙잡고 판돈을 올려 5만원 빵 하자고 하는데요. 이때 동은의 명대사가 또 나오죠. 근데 연진아, 내가 바둑을 좋아하는 진짜 이유를 말해줄까? 바둑은 침묵 속에서 욕망을 드러내고 매혹하고 매혹당하며 서로를 발가벗겨 상대가 응하지 않으면 그땐 그저 바둑인 거지. 자, 이 둘도 막상 대화를 많이 나누진 않았어요. 침묵 속에서 바둑만 둔 거죠. 그런데 도영은 동은에게 이미 끌리고 있죠. 서로를 매혹하고 매혹당하고 동은은 바둑과 비교하면서 도영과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던 거예요. 상대가 응하지 않으면 그땐 그저 바둑이다. 하지만 동은과 도영에겐 그저 바둑인 게 아닌 거죠. 그러면서 동은은 하도영과의 다음 대국을 수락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은과 도영은 바둑공원에서 만나는데요. 자, 이제는 도영도 동은의 정체를 어느 정도 알았고요. 동은도 다 알고 자신의 목적을 어느 정도 드러내죠. 그러고는 배경이 바뀌고 동은이 여정인의 집 바둑판 앞에 앉아서 흙으로 이 귀에 착수를 하고 더 글로리 시즌1은 끝이 납니다. 바둑은 보통 200수에서 길면 300수 이상도 두는데요. 지금 딱 3수 뒀죠. 자, 동은이의 바둑은 이제 시작인 겁니다. 동은이의 복수도 이제 시작이라는 걸 암시한 것 같아요. 아, 너무 기대되는데 3월까지 어떻게 기다리죠? 자, 이렇게 오늘은 바둑기사로서 더 글로리 리뷰를 해봤는데요. 복수극에 바둑이라는 도구를 정말 잘 녹여낸 것 같아서 드라마를 보면서 그 안에 내포된 의미를 찾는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시즌2에서도 흥미로운 바둑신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그때 또다시 리뷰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시작부터 웃겨서 못하겠네. 오늘부터 모든 날이 흉흉할 거야.